안녕하십니까, 마린보이입니다. 오늘 포인트 소개해드리러 여기 죽성 드림 세트장입니다. 여기 드림 세트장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여기 3층 갯바위 포인트입니다. 여기 오시면은 주차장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주차장은 여기 저 손가락 끝에 여기 흰 차 보이죠? 저 차가 내 차입니다. 이쪽에 차 댈 때 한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정면에 손가락 끝에 보면 여기 군밤집 있습니다. 군밤 포토 차량에 판매를 하는데 저쪽에도 자리가 한 군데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주차장이 있어요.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료고 화장실은 좀 걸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한 150m 정도 저로 걸어가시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 이게도 내랑 마찬가지. 여기도 한 150m. 저 포장마차 저 까만색 천막으로 둘러졌는데 저 넘어가면 화장실 깨끗한 게 좌우로 하나씩 있고요. 여기 편의점도 있고 식당도 있고 먹거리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남서풍이 강하게 붑니다. 요 기장권은 남서풍이 불면은 낚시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그나마 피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가. 일단은 본 포인트로 한번 가보죠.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일로는 난간대 넘어가지 말라고 돼 있으니까 일로 넘어오지 마시고 저 난간대로 해갖고 일로 넘어오세요. 자, 갑시다. 이 자리는 이 건널 쪽에 이 자리가 난코스입니다. 이게 만조되면은 좀 신발이 적십니다. 신발 조금 베려야 돼요. 자, 저기에 가려면은 장화를 신고 들어와야 됩니다. 장화. 일단 저는 왔으니까 여기 간조 때는 바람 내리는데 물 들어오면 신발 베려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일단 이쪽 건너가 볼게요. 자, 이곳에 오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저쪽에 만조되면 저기가 신발 베립니다. 신발 발목까지 올라올 거예요, 아마 발목. 그리고 일로 또 걸어 들어오셔갖고 잘 보세요. 이거 어디로 들어와야 되는 거. 일로 들어오세요. 일로. 이거 밟고 들어오면 돼요. 이게도 물이 수위가 높을 때는 요거 저기 그 위에까지는 안 올라오니까 찰랑찰랑 할 거예요. 이렇게 절로 넘어오셔갖고 요 길 따라 그 밟고 밟고 이렇게 이게 계단처럼 이게 층이 나가 있습니다. 일로 밟고 일로 올라오시면 돼요. 조금 위험하다 싶으면은 그냥 장화 신고 들어오세요. 장화가 편해요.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일단은 포인트 구경이나 한번 하시죠.
자, 이곳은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한번 동출하면 하게 되는 기회가 생기면 여기 올라고 했던 곳입니다. 아쉽게도 제가 발도 그렇고 아직 시즌이 안 돼서 모여봐야 그냥 얼굴만 볼 수 있는 상황밖에 안 되고 이 고기를 못 잡으니까 이걸로 안 온 거예요. 자, 일단 이 포인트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게 발판 좋죠. 보통 여기 포인트 여기 자리는 요 자리, 요 자리, 요 라인. 그리고 수심은 이 자리에서는 이 자리 요 주변에는 이게 물속에 여가 덩어리가 조금 많이 분포돼가 있어서 이게 수심이 들쑥날쑥해요. 전방 10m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요게 이 라인 전체로 10m 기준으로 이쪽에는 5m 전후, 이쪽 라인에는 5m 전후고요. 그 다음에 저기는 6m 전후 보시면 돼요. 만조 기준으로. 여기가 수심이 조금 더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는 여가 별로 없어요. 요가 여가 많아요. 이쪽 라인이, 이 자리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이 자리는 좋은 게 동풍 계열, 동풍에는 여기 이게 여가 이게 막아줍니다. 동쪽이 이쪽인데 막아주기 때문에 요, 이제 북동풍, 북동이나 동풍 계열, 서쪽은 요서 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서풍, 남풍 계열은 안 되고 북풍, 동풍 계열은 여기서 바람을 등지고 하기 때문에 요 라인은 괜찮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잘 노는 자리는 내가 똑같아요. 요게 보통 보면 이 자리 3명, 이 자리 2명 딱 서갖고 하시면 돼요. 여가 이쪽에는 여가 여기 군데군데 분포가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가 또 씨알도 괜찮고 병어도 빵도 좋고 힘도 좋아요. 여기는 25 이상 되는 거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여기 가면 여기가 낮아요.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좀 전에 여기서 촬영하고 일로 넘어왔어요. 바람 안 불어서 일단 요거 안 부는 방향으로 좀 숨을게요. 요거 바로 넘어오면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 다음에 포인트가 이 자리고요. 여기에서는 건너가지 마세요. 저기는 좀 파도가, 여기는 조금 파도가 좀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저 건너가 좀 위험하니까 저기는 건너가지 말고 여기 있었어요. 이게 만조되면은 아마 요 손가락 끝에 요까지는 물찰 거예요. 요 라인은 물찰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 지금 수심 할게 드릴게요. 수심. 여기 전방 15m 기준으로, 자, 요쪽에 요쪽 전방 15m 기준으로 이쪽에 만조시 7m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수심 조금 나와요. 더 멀리 치면 더 나오고요. 15m 기준이고 넘어가면 조금 더 나올 거예요. 더 나올 거고, 발 앞에는 한 5m, 발 앞에 한 5m 기준으로 5m 보시면 되고, 조금 넘어가면은 한 7m 정도 보시면 되고요. 15m 이상은. 이쪽 포인트는 자, 북풍 계열, 북풍, 서풍, 내가 저 옆에 하고 똑같아요. 북풍, 서풍 계열에는 여기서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어요. 여기는 뻥 뚫려서 동풍에는 취약합니다. 동풍에는. 그리고 현재로 남풍 불잖아요. 남풍은 일로 때리기 때문에, 일로 때리기 때문에 지금 취약하고, 동풍, 남풍 빼고는 요게 하고 바로 아까 조금 전에 소개시켜 드린 그 자리 좋습니다. 아까 저 포인트도 좋지만 요 포인트도 좋아요. 이 포인트는 여기는 단점이 여기가 조금 물이 셉니다. 물이 세고, 자신 이게 해보시면은 요쪽에 보면은 요 끝에, 요 손가락 끝에 요 라인에 여기 보면 요 뿌리가 좀 있고 여기가 여가 좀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요쪽에. 그래서 보면은 수심 좀 안 나온 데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치지 마시고 이쪽 포인트는 요 앞에 요 라인만 치세요. 요 라인만 치면은 여기도 내랑 마찬가지로 뱅어 씨알 좋습니다. 25 이상 그래 나오고 마리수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개시켜 드렸다고 해서 당장 오시지 마시고 시즌 시작되면 오세요. 지금 뭐 단계 찍으니까 바닥에는 큰 고기가 없어요. 없고 위에 상층에만, 중상층에만 지금 메가리나 뭐 메가리란다, 뭐 망상어 같은 거 잡어들만 있고 바닥권에는 큰 고기가 이제 안 찍힙니다. 안 찍히다 소리는 어디 먼 바다로 빠졌다 소리겠죠. 시즌 시작되면 이쪽에 고기가 엄청 많이 붙어요. 많이 붙으니까 시즌 시작되면 꼭 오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에. 와, 나 이런 데 가면 저는 이런 자리가 발이 아파요. 이렇게 뾰족뾰족 하면은 발이 아파서 좀 전에도 아까 전에 두 번이나 촬영하면서 두 번 쉬었습니다. 발이 아파서. 자, 오늘의 최고의 포인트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자, 이쪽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자리. 이게 딱 보시면 원도권 못지 않죠? 여기 좋습니다. 이 포인트가. 이 포인트가 이쪽의 포인트 중에서 여기가 제일 좋아요. 자, 어탐기로 수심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요 끝발이 쪽, 요 끝발이. 이 끝발이는 감성돔도 잘 나오는 자리입니다. 요 끝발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항상 저는 이 자리에 썼어요. 이 자리. 여름에는 바람이 없잖아요. 여기 써서 저는 저쪽에 저 강출려 바로 앞에 여기 시커먼 여기 있죠. 건물이 저 강출려 보고 저는 벵돔을 쳤습니다. 쳤고, 자, 수심 알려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이쪽 수심은 바로 앞에는 한 3m 전후 보시면 되고, 5m 정도는 3m 전후 보시면 되고, 15m 이상 이게는 여밭으로 이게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밑에 수중여가 크고 작은 게 분포가 많이 되어 있어 갖고 수심이 들쑥날쑥합니다. 이쪽에 15m 전방 기준으로 15m 이상 전방 기준으로 해서 평균 수심 한 6에서 7m 보시면 돼요. 만조 기준으로 그렇게 보시고, 여기서 감성을 치시려면은 저 한 20m 정도 때리셔야 돼요. 20m 정도 때리면 한 7m 정도 나올 거예요. 저쪽에 보면은 저 섬 있는데 저 섬 쪽으로 너무 붙이면 안 돼요. 붙이면 수심이 안 나와요. 너무 붙이시지 마시고, 붙이면은 아마 수심이 아마 한 4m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수심이 얼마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옆구리 끝나는 지점. 그러니까 요 끝발이하고 저 떨어진 저거하고 중간 지점에 보시면 한 3분의 2 지점, 2 지점 정도 던지시면 한 20m, 20m에서 한 25m 던지시면 한 7m 정도 나올 거예요. 감성돔은 요쪽 라인 공략하시면 돼요. 요쪽 라인. 여기 간출력하고 요 큰 요 사이 요 골. 그리고 아셔야 될 게 이쪽에는 물골이 셉니다. 세니까 가벼운 채비로는 좀 잡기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 이 포인트 중에서는 벵에돔 씨알이 제일 좋은 자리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이, 요 끝발이 쪽 라인이 씨알이 제일 좋아요. 제일 좋고, 여기는 감성돔도 여기는 3자, 뭐 간혹 가다가 뭐 옛날에는 4자도 나왔습니다. 나왔고, 벵에돔 씨알은 한 20 후반대 3자, 여기가 좀 옛날에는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저는 항상 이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여기에 만조되면은 여기는 살짝 잠깁니다. 살짝. 그러니까 만조시에는 여기는 진입하지 마세요. 요 위에서 대기하시다가 물 빠질 때 그때 여기 진입하셔가지고 여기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꼭 주의하세요. 여기는 물골 세기 때문에 바람 있고 파도 일어나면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 요 바로 옆에 포인트. 이 자리, 이 자리. 요 이 자리인데 여기는 물 들어오면 잠깁니다. 요하고 여기는 살짝, 그러니까 이 라인 이게는 안 잠겨요. 여기가 수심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요 포인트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수심이 이쪽입니다. 이쪽에는 전방 20m 기준으로 때려버리면 전방 10m, 15m 이상 기준으로 잡으면은 평균 수심이 10m 전후 나옵니다. 10m 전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 발 앞에는 4, 여기도 발 앞에는 4m에서 5m, 10m에서 15m 사이에는 한 6m 이건 나오고요. 벵에돔도 이쪽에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요쪽 포인트는 북풍 계열. 북풍 계열은 등지고 낚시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쪽 라인은 북풍 계열. 남풍은 일로 때리기 때문에 안 되고, 동풍도 취약해요. 동풍도 이쪽, 여기서 때리기 때문에 안 되고, 여기도 남풍, 동풍은 취약합니다. 이쪽 포인트가. 제일 좋은 게 북풍, 그 다음에 서풍. 여기 이쪽 라인 포인트 자체가, 여기 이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봤을 때, 벵에돔 잡으시려고 하면은 전방 한 10m 이상 치셔야 돼요. 10m 안으로 치시면은 수심이 안 나와요. 안 나오고 여받치고 옆구리 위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힘들고요. 15m에서 20m 사이, 10m에서 20m 사이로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포인트 전체적으로 보면은, 평균적으로 보면은 물속 지형에 큰 여들이, 크고 작은 여들이 골고루 엄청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심이 다른 데보다 편차가 심해요. 좀 많게는 뭐 1.5m까지 차이가 나고요. 똑같은 지역인데도, 똑같은 포인트 지점인데도 살짝만 벗어나도 뭐 5m 나왔던 게 3m 나온 데가 있고요. 5m 나왔던 게 7m 나온 데가 있고요. 그러니까 포인트를 정확하게 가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평균으로 기준으로 잡아드리는데 그 기준에 맞춰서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도 옛날에 여기 올 적에 항상 느꼈지만 여기 오면은 동네 생활 낚시터 같지 않고 배 타고 들어온 것처럼 원덕구 느낌이 납니다. 저 앞에 보면 떨어진 여도 저 여가 많이 보이죠. 여도 많이 보이고 저기도 여가 보이고. 요 뭐 작년까지만 해도 요쪽에 벵에돔이 많이 나왔어요. 여기 아시는 분이 여기 오시는 분이 있어요. 있는데 작년에 여기 가을쯤에, 가을 늦가을쯤에 여기 와고 여기 3자 초반 때 오면 항상 마리수 하셨더라고요. 요 이 자리하고 요 내가 쓰는 자리 저 자리 요쪽에는 크게 잘 나오긴 잘 나오지만 여기 씨알이 조금 다소 잘더라고요. 이게 수심 조금 덜 나와서 그런가. 보통 보면은 요 간출료 있죠. 간출료 보고 요 라인이 씨알 좀 크더라고요. 여기 수심이 조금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요쪽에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또 농어 시즌 되면은 여기는 이쪽에 이거를 골창이라고 부릅니다. 이게는, 예, 골창이 지금 여기 본대 비슷하게 여기가 조류가 엄청, 엄청 강해요. 이게 보면 이쪽에 보면 농어철 되면 여기 농어도 잘 나옵니다. 여기 농어도 잘 나오고 사계절 생활 낚시터 어종 다 나오고요. 그다음에 루어 낚시도 가능하고, 원투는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속에 큰 여 작은 여들이 잘 고루 고루 분포되어 있어 갖고 미끌림이 심하고, 미끌림이 심하면은 또 납 같은 것도 바다에 수장되고 그래 버리면은 바다 오염도 있으니까 여기서 웬만하면은 원투는 하지 마세요. 가족 단위 생활 낚시하기는 참 좋습니다. 요까지 좀 들어온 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저기 성당 있지요. 세트장. 저 바로 뒤쪽 지금 요 아까 제 맨 처음 소개해드린 포인트 여기인데 여기 바로 옆에 성당 바로 넘어가면은 발판 편한 데 있어요. 저기서 이제 그 민장대 들고 가족끼리 저기는 수심 한 4m 정도 나와요. 수심이 얼마 안 나오고 뭐 놀래미 같은 거 사계절 그 잡어어종 뭐 볼락도 나오고요. 많이 나옵니다. 잘 나와요. 잘 나오고 가족 단위로 하실 것 같으면 이쪽 포인트는 안 가면 여기 편한 데 가고 싶다. 애기들하고 같이 있다 하면은 저 등대 성당 저 드림 세트장 저기 바로 뒤편 여기 살짝만 내려가면 바로 앞에 그 있어요. 저기 보이시는 저기 여 보이죠? 여 있는데 이쪽 라인이에요. 안통에 저쪽에가 매바위섬입니다. 매바위섬. 저기는 못 건너가요. 저도 좋은데 저는 옛날에 가만 그 뭐냐 고무 다라이 빨간 다라이 짐 싣고 수영해서 건너가서 저기서 낚시하고 했어요. 저기 저쪽에도 뱅어도 많이 잘 나와요. 그리고 이쪽 포인트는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힘들어요. 여기는 바위도 미끄럽고요. 앞에 또 여가 군데군데 많고, 요쪽에 보면 여기 손가락 끝에 보면 간출려 있죠. 간출려 주변으로 옆으로 여가 좀 군데군데 많아서 수심이 들쑥날쑥하고 저기 2m 나오는 데가 있고 4m 나오는 데가 있고 수심도 얼마 안 나와요. 안 나오고 하실라 하면 저 끝바리에서 요 끝바리에서 저 간출려하고 저 매바위 저 사이로 때려야 되는데 조금 위험해서 저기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저 반대편은 괜찮은데 제가 발이 아파서 저까지 못 넘어가겠어요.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포인트 소개할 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번에 구독자님들하고 약속한 것도 있고, 난 여기 쪽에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동출해 갖고, 이쪽에는 보통 보면은 낚시할 수 있는 자리는 거의 한 20명, 내가 보기에는 한 20명? 20명 정도는 낚시할 수 있는 자리예요. 이 포인트만. 저 건너편 여기 첫 번째 포인트 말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한 20명 정도 가까이 낚시할 수 있는 자리고요. 그러니까 발판도 편하고, 이쪽에 뭐 앉아서 놀 수도 있고요. 편안하게. 그리고 진입도 편하고, 주차장 바로 주차해서 걸어서 여기까지 편하게 걸어서 한 2분 안짝이면 이제 도착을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동출해 갖고 포인트도 알려드리고 서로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러니까 서로 모르는 거 정보 공유도 하고, 이렇게 오손도손 이렇게 좀 재밌게 맛있는 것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 장소가 두 군데인데 그 장소 두 군데 중에 한 군데가 요곳입니다. 이곳. 하지만 요것보다 더 좋은 장소는 아직 있습니다. 그 히든카드는 이제 남겨놔야죠. 그 대신에 거기는 조금 걸어가기가 조금 빡십니다. 그것만 아시면 되겠고, 나중에 혹시나 시간이 되고 제가 아마 5월달부터는 아마 조금 바빠질 것 같아요. 뭐 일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빠지면 저도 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밖에 낚시는 못 가요. 그렇다 해서 뭐 날이 또 날씨가 안 맞아주면은 난 날씨도 이제 낚시도 못 하는 거고, 똑같이 이제 직장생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서 지금 내가 부지런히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즌이 시작되면 뭐 제가 직장생활을 해도 틈틈이 시간이 나면은 낚시를 다닐 겁니다. 다닐 거고, 아무래도 일요일 날은 무조건 가겠죠. 일요일 날은 무조건 갈 거고, 가게 되면은 이제는 조금 이제 구독자님 혼자보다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서로 시간이 맞추 된다면 같이 이제 한 분씩 한 분씩, 너무 많이는 좀 힘들고, 그렇게 해갖고 좀 동출도 생활 낚시터 위주로 동출도 한 번씩 갈 거고요. 가고 뭐 좀 멀리 좀 가고 싶다라면은 멀리도 마음 맞춰서 이렇게 뭐 거제권이라든지 거제권이라든지 뭐 다대포권이라든지 가도권, 가도는 별로 좀 그런데 <laughs> 하여튼 이런 쪽으로 해서 뭐 배를 타고 나가든 생활 낚시터 위주로 갯바위 위주로 도보권으로 하든 방파제에서 하든 그래 한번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조금 어울리는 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바쁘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쪽에 여기 3층 바위입니다. 3층 바위.
한 3층 바위니까 요쪽보다는, 요 첫 번째 포인트보다는 요쪽이 낫습니다. 하지만 요쪽에는 편하게 낚시하려면은 여름 때 와야 돼요. 여름 때 오면은 편안하게 바람도 없고 파도도 없으니까 여기가 잔잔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저쪽에는 매번 저쪽에는 진입을 못 하고요. 그리고 생활 낚싯대는 아까 말씀드렸죠. 저기 등대 밑에 바로 밑에 저기 보면 평평한 데 있어요. 저기 발판 좋아요. 저쪽에 요쪽 그렇게 하시고, 만약 요쪽에 자리가 없다 하면은 여기서 하시고요. 여기서 해갖고 요로 때리시면 되고, 바로 요쪽으로 때리시면 되고, 여기 씨알 조금 잡니다. 그 대신에 거기 보시면은 넓잖아요. 넓죠? 요 밑에 바로 밑에도 이게 낚시하는 자리가 있어요. 밑에 평평한 게 지금 안 보이는데 엄청 넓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여기 뭐 한 20명 가까이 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막 한번 낚시하면 낚시도 하고 이렇게 하려는데, 뭐 또 다음에 하면 되죠. 뭐 언제든지 서로 마음 맞아서 여기 오셔갖고 합시다. 제 시간 되고 그러면은 같이 오갖고 뭐 꽝이나 치겠습니까? <laughs> 제 나와발인데 뭐 꽝 치겠습니까? 꽝은 절대 안 칠 겁니다. 시즌 시작되면은 꽝은 절대 안 칩니다. 제가 그거는 내가 장담할게요. 이제 시간도 됐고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요 포인트가 좀 내가 또 뭐 빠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더 이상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좀 아쉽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그래갖고 소리가 다소 깨질 수가 있는데, 요 지금 바람이 셉니다. 깨질 수가 있는데 좀 양해하시면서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꽝이 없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뛰고 포인트, 궁금한 포인트는 말씀해 주세요. 부산 일대 뭐 모르는 포인트 없습니다. 부산 기장, 뭐 서생골 모르는 포인트 없습니다. 없으니까 기억은 가물가물해도 내가 시간 나면 탐사 가겠습니다. 낚시도 하고 포인트도 찍어드리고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우리 모두 구독자님도 화이팅, 저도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